평생 세금 냈는데 시민권자도 모르면 장기요양비 한 푼 못 받는다는 말을 처음 들으면 믿기 어려울지도 모릅니다. 미국에서 수십 년을 살며 매년 성실하게 세금을 내고 시민권까지 취득했으니 정부가 필요한 시기에 도움을 줄 것이라 당연히 생각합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장기요양비를 받지 못하는 시민권자가 적지 않습니다. 제도에 숨어있는 조건과 규정을 몰라서 혹은 조금의 시기를 놓쳐서 혜택이 거절되는 일이 벌어집니다. 억울하고 허무한 현실이지만 이를 알지 못하면 누구나 당할 수 있는 일이기도 합니다. 뉴저지에 사는 김모 씨 부부는 은퇴 후 조용히 노후를 즐기던 중 남편이 뇌졸중으로 쓰러졌습니다. 갑작스러운 간병이 필요해져 장기요양 프로그램을 신청했지만 결과는 거절이었습니다. 이유를 들어보니 지난 5년간의 소득과 재산 기록이 심사 기준을 초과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김 씨 부부는 그 기준이 있다는 것조차 몰랐습니다. 평생 세금을 냈는데도 신청 시점의 재산 구조가 조건을 충족하지 않는다는 이유로 한 푼도 지원을 받지 못했습니다. 남편의 재활치료비와 간병비는 매달 수천 달러씩 나갔고 결국 저축 대부분을 써야 했습니다. 캘리포니아의 이모 씨는 혼자 사는 78세 여성입니다. 허리 수술 후 거동이 불편해져 장기요양 서비스를 신청했지만 예상과 달리 승인이 나지 않았습니다. 메디케어가 병원비는 지원해주지만 장기요양 서비스는 다른 제도여서 별도 자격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몰랐습니다. 병원 사회복지사가 알려준 대로 신청서를 냈지만 거주 요건과 소득 기준에 맞지 않아 탈락했습니다. 이 씨는 시민권자고 세금도 냈는데 왜 정부가 안 도와주는지 이해가 안 간다고 말했습니다. 결국 그는 요양원 대신 집에서 개인 간병인을 고용했지만 한 달에 4,000달러가 넘는 비용은 버티기 힘들었습니다. 플로리다의 박모 씨는 아내와 함께 살고 있었습니다. 아내가 알츠하이머 진단을 받고 장기요양시설 입소가 필요해졌지만 신청 과정에서 뜻밖의 장벽을 만났습니다. 장기요양 지원을 받으려면 부부 재산을 일정 한도 이하로 줄여야 한다는 규정이 있었습니다. 그동안 모아온 은퇴자금과 집의 가치가 기준을 초과했고 이를 맞추기 위해 일부 자산을 처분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이 절차를 미리 알았다면 더 효율적으로 재산을 조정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결국 박 씨는 몇 년치 저축을 써야 했고 아내는 지원을 받지 못한 채 민간 요양원에 입소해야 했습니다. 이 세 가지 사례에서 공통적으로 드러나는 것은 제도에 대한 이해 부족이 얼마나 큰 재정적 피해로 이어지는가입니다. 미국의 장기요양비 지원 제도는 단순히 시민권자라는 신분만으로 자동 제공되지 않습니다. 메디케어는 병원 치료와 단기 재활에 중점을 두지만 장기요양이나 간병 서비스는 거의 지원하지 않습니다. 장기요양비를 받으려면 메디케이드 같은 주연방 공동 프로그램을 신청해야 하는데 이 경우에도 엄격한 소득재산 기준을 충족해야 하고 거주 요건도 따로 있습니다.
메디케이드는 주별로 규정이 다르고 심사 과정도 복잡합니다. 신청 시점에 재산이 많으면 거절되며, 일부 주는 재산을 줄이기 위해 미리 계획적으로 증여하거나 이전하는 경우 소급조사 기간을 적용합니다. 흔히 룩백 기간이라고 불리는 이 기간 동안의 재산 이동이 부적절하다고 판단되면 자격이 제한됩니다. 이 기간은 대부분 5년 정도이며, 그 안에 부동산이나 현금을 가족에게 이전했다면 지원이 거절될 수 있습니다. 많은 시민권자들이 이 사실을 모른 채 도움을 받으려다 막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신청 시 재산평가 방식도 주의해야 합니다. 본인이 거주하는 집은 보통 비과세 자산으로 분류되지만 세컨 홈이나 투자용 부동산, 일정 금액 이상의 저축이나 투자 자산은 자격 판정에서 포함됩니다. 예를 들어 주식이나 채권, 예금이 기준을 초과하면 메디케이드 자격을 잃게 됩니다. 이 때문에 은퇴를 준비하는 시점에서 미리 재산 구조를 조정해두는 것이 필요합니다. 장기요양 보험을 미리 들어두는 방법도 있지만 나이가 많이 든 후에 가입하면 보험료가 매우 비싸거나 아예 가입이 거절될 수 있습니다. 장기요양 지원을 받으려면 신체 상태와 일상생활 능력 평가에서도 기준을 충족해야 합니다. 혼자 식사하기, 옷 갈아입기, 화장실 사용, 이동하기 등 기본적인 일상활동 ADL을 얼마나 스스로 할 수 있는지가 중요한 평가 항목입니다. 일부 신청자는 재산 요건은 충족했지만 신체 상태 평가에서 아직 혼자 생활 가능하다는 판정을 받아 지원이 거절되기도 합니다. 이런 기준을 모르고 신청하면 시간과 노력을 낭비하게 됩니다. 이런 복잡한 제도를 헤쳐나가기 위해서는 몇 가지 준비가 필요합니다. 첫째, 은퇴 전부터 장기요양 필요 가능성을 고려해 메디케이드 규정을 이해하고 재산을 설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주마다 다를 수 있는 기준을 확인하고 거주주의 제도와 절차를 숙지해야 합니다. 셋째, 장기요양보험 가입 여부를 미리 검토해 예기치 못한 상황에 대비해야 합니다. 넷째, 건강 상태가 악화되기 전에 신청 요건을 충족할 수 있도록 필요한 서류와 증빙 자료를 준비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많은 시민권자들이 나는 미국에서 평생 세금을 냈으니 필요할 때 지원을 받을 수 있겠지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제도는 그렇게 단순하지 않습니다. 조건을 모르고 준비하지 않으면 막상 필요할 때 혜택을 받지 못하고 전 재산을 써야 하는 상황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건강하고 생활이 안정적일 때 제도의 구조와 자격 요건을 정확히 이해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래야만 평생의 노력이 한순간에 무너지는 일을 막을 수 있습니다. 장기요양비는 단순한 복지 혜택이 아니라 노후의 안전망입니다. 하지만 이 안전망은 스스로 제도와 조건을 이해하고 준비하는 사람만이 온전히 누릴 수 있습니다. 시민권자라 해도 방심하면 이 혜택은 멀어집니다. 지금 이 순간이 바로 그 준비를 시작할 때입니다. 평생의 세금이 헛되지 않도록, 그리고 갑작스러운 질병이나 사고 앞에서도 재정이 무너지지 않도록 지금부터 한 걸음씩 대비해 나가야 합니다.
장기요양비 지원 제도의 기본 구조 이해하기. 미국에서 장기요양비는 메디케어만으로는 거의 지원되지 않습니다. 메디케어는 병원 치료, 재활, 단기 요양에 집중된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장기적인 간병이나 요양원 비용은 대부분 본인 부담입니다. 장기요양 서비스를 국가 차원에서 지원받으려면 주연방이 공동 운영하는 메디케이드를 신청해야 하며, 이 경우에도 엄격한 재산소득 요건을 통과해야 합니다. 주별 규정이 상이하므로 거주하는 주의 메디케이드 프로그램이 장기요양 서비스를 어떤 조건에서 지원하는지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일부 주는 메디케이드 외에도 HCBS라는 재택 장기요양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으므로 시설 입소가 아닌 집에서의 간병 지원을 원하는 경우 해당 제도도 고려할 수 있습니다. 장기요양비 지원을 위한 주요 자격 요건. 시민권 영주권 요건. 대부분의 장기요양 메디케이드 프로그램은 시민권자 또는 합법적 영주권자를 대상으로 합니다. 시민권자라고 해서 자동 승인되는 것이 아니며 다른 요건을 반드시 충족해야 합니다. 거주 요건. 지원을 신청하는 주에서 일정 기간 이상 거주해야 하며 거주 기간은 주별로 다릅니다. 일부 주는 신청 전 6개월 1년 거주를 요구하기도 합니다. 재산 요건. 본인이 거주하는 주택은 일정 가치 이하일 경우 비과세 자산으로 인정됩니다. 차량은 일대까지 비과세 자산으로 허용됩니다. 저축, 투자, 부동산, 금융자산은 합산하여 일정 금액 이하이어야 합니다. 대부분 개인 기준 $2,000, 부부는 주별로 다름. 비거주 부동산, 세컨 홈, 고액예금은 자격 판정에 포함됩니다. 소득 요건. 사회보장연금, 연금, 이자, 배당 등 모든 소득이 포함됩니다. 월 소득이 주별 기준액을 초과하면 자격이 제한되며 초과액을 의료비에 쓰는 소득 분리를 통해 조정 가능할 수 있습니다. 건강기능 평가. 혼자서 일상생활을 수행할 수 있는지 여부를 평가합니다. 식사, 이동, 목욕, 화장실 사용, 옷 갈아입기 등에서 도움이 필요한 항목이 일정 수 이상이어야 합니다. 장기요양비 지원 준비 전략. 1. 재산구조 조정. 장기요양비 지원을 받기 위해서는 재산이 기준 이하로 낮아야 합니다. 그러나 단순히 자산을 줄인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닙니다. 메디케이드는 룩백 기간 동안의 재산 이동을 조사합니다. 대부분 5년이며 이 기간 내 가족에게 증여하거나 재산을 이전하면 페널티가 부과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장기요양 가능성을 미리 예상하고 5년 이상 장기 계획을 세워 재산을 구조조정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필요 없는 투자 부동산을 매각해 생활비나 의료비로 쓰거나 합법적으로 비과세 자산으로 전환하는 방법을 검토할 수 있습니다. 2. 신탁 트러스트 활용. 불가역 신탁은 자산을 메디케이드 자격에서 제외시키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다만 신탁 설정 시점부터 5년 이내에 메디케이드를 신청하면 해당 자산이 여전히 계산에 포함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신탁은 장기 계획의 일부로서 건강 상태가 비교적 양호할 때 미리 설정해야 합니다. 3. 장기요양보험 가입. 민간 장기요양보험은 메디케이드 요건을 충족하지 못하거나 원하는 시설과 서비스를 선택적으로 이용하고 싶은 경우에 유용합니다. 다만 나이가 많거나 건강 상태가 좋지 않으면 보험료가 매우 비싸거나 가입이 거절될 수 있습니다. 이상적인 가입 시점은 50대 후반에서 60대 초반이며 보험 상품별로 보장 기간, 일일 보장액, 인플레이션 조정 여부를 꼼꼼히 비교해야 합니다. 4. 부부 재산 보호 전략. 한쪽 배우자가 장기요양시설에 입소해도 다른 배우자가 집에 거주하는 경우 CSRA 규정을 통해 일정 재산은 보호받을 수 있습니다. 주마다 보호되는 금액과 기준이 다르므로 배우자 간 재산 분배와 명의 정리를 미리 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5. 신청 전 재산소득 검토. 메디케이드 신청 전 자산과 소득을 기준에 맞추기 위해 전문 상담을 받는 것이 안전합니다. 단순히 기준액 이하로 맞추면 된다는 생각으로 무리하게 재산을 이전하면 페널티가 부과될 수 있고 심한 경우 몇 년간 지원 자격이 박탈됩니다. 신청 과정에서 놓치기 쉬운 부분. 서류 불충분. 은행 거래 내역, 재산평가서, 세금 보고서, 보험 계약서 등 광범위한 자료가 요구됩니다. 한두 가지 서류가 누락돼도 신청이 지연되거나 거절될 수 있습니다. 주별 규정 차이 무시. 연방 기준 외에도 주법에 따라 차이가 크기 때문에 인터넷에서 본 다른 주 사례를 그대로 적용하면 안 됩니다. 건강상태 평가 준비 부족. 평가 당일 평소보다 상태가 좋아 보인다는 이유로 지원이 거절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실제 일상생활에서의 어려움을 객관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의료기록과 의사진단서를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룩백 기간 규정 오해. 룩백 기간 안에 재산 이전은 반드시 전문가 자문을 거쳐 진행해야 하며 단순한 가족 간 자산 이동도 제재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전문가가 권하는 준비 순서. 현 재정 상태 진단, 자산소득 현황, 부채 상황, 주택가치 파악, 메디케이드 기준과 비교, 거주주의 메디케이드 규정 확인, 재산한도, 소득한도, 평가 기준, 보호자산 범위 파악, 장기 계획 수립, 룩백 기간 고려한 재산 이동 계획, 불가역 신탁 설정 여부 결정, 보험보장 상품 검토, 장기요양 보험 가입 가능 여부 확인, 메디케어 어드밴티지 파트 C 플랜 중 장기요양 서비스 포함 여부 확인, 필요 서류 사전 준비, 의료기록, 소득 증명, 재산 내역 정리, 배우자 재산 분리보호 절차 준비. 결론. 미국 시민권자라고 해서 장기요양비가 자동으로 나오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오히려 제도와 절차를 모르고 있다가 지원을 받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평생 낸 세금이 허무하게 사라지지 않으려면 최소 5년 이상의 재정 계획과 주별 규정 숙지가 필수입니다. 전문가와 함께 미리 전략을 세우고 건강할 때 준비하는 것이 노후의 재정 안전망을 지키는 유일한 방법입니다.